출석 요구서를 받고 나서 KRM에 대해서 저는 실망을 금치 못했습니다. 얼마나 허접한 내용으로 고소를 걸었던지, 특히나 모욕죄에 대해서는 누군가 얘기했던 거 그냥 몰래 취소를 했나봐요. 그래서 모욕죄는 추가가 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허접하게 나왔어요. 매출액 보시면 형편없죠. 영업이익 역시도 형편없고 당기순이익은 그에 따라서 형편없는 상황입니다. 형편없는 게 무슨 모욕입니까? 고소인 회사의 재무 상황을 비방함. 얼마나 고소할 게 없으면 이런 걸로 고소를 했겠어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이거 써주는 변호사도 이런 게 모욕죄가 안 된다 해서 취소를 한 것 같아요. 아니, 형편없잖아. 적자잖아. 이게 뭔데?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데? 이거를 갖다가 야, 일시적인 뭐 피 흘리는 아픔, 그 다음에 뭐 경영진의 수고로운 노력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거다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? 아니, 적자잖아. 제가 적자 회사 뭐라고 얘기했습니까? 난신적자입니다. 주식 투자를 한다는 사람이 적자 회사를 매수를 한 다음에 이 주가가 10배, 20배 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거기 투기 노름에 엮여서 들어간 거예요, 여러분들. 굳이 제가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. 여러 가지 의혹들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되고요. 이런 적자 종목을 사지 말고 그 다음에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단체로 뭐 와서 린치 가하다가 이제 지금 자기들이 엉망이 됐죠.